우리 좋아해주는 사람은 없고
없고 우리 봤는데 자꾸 사칭이라고 하고 짝퉁이라고 하고. <laughs> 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허, 오늘은 마미를 어떻게 속일까 하다가 왕실 에그를 이렇게 색칠해왔지. 자, 마미한테 가가지고 또 골탕을 먹이고, 자, 마미 좀 만나러 가볼까요? 마미야! 마미! 대박이야, 대박! 엘리베이터를 타주고 쭉! 오호! 자, 마미야! 마미!
너무 재밌다.
마미가 웬일로 TV를 다 보고.
아빠 왔어요?
마미야! 마미야, 대박이야, 대박!
여기 앉아봐요.
야!
재밌어요.
야, 마미야! 지금 그거 나왔어.
뭐야?
그거 공룡알!
네? 빨리 주세요.
공룡 에그, 공룡 에그, 공룡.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빠 가자.
아니, 아빠가 사왔어.
전자 빨리 뽑으러 가요.
야, 아빠가 사왔다고.
다 샀다고요?
너 주려고 사왔지, 당연히.
상자 주는 거예요?
야, 일로 들어와.
몇 개나 주는 거예요?
들어오시라. 자, 야, 마미야, 아빠가 줄게. 자, 네 개, 네 개.
몇 개나 줄 거예요? 네 개요?
네 개 줄 거야. 자, 줄게.
네.
자, 하나, 두 개요, 세 개요, 네 개요. 뭐야, TV에서 아빠가 좋아하는 거 보면 안 되고. 자, 이거를 마미한테 주면은, 자, 마미한테 아빠가 거금을 들여서, <laughs> 공룡 에그 4개나 할까?
자, 해볼까? 너무 기대돼. 뭐야?
왜? 뭐야? 아빠는 분명히 공룡 에그 줬는데.
내 눈에만 하얀색으로 보이는 거 아니죠?
아빠는 공룡 에그 줬는데 왜 흰색일까? 왜 왕실 에그일까? 어?
아빠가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 거짓말이지. 마미 속이려고.
아빠 진짜 너무해.
<laughs> 야, 왜? 마미야. 아이, 그래도 왕실 에그 4개나 줬잖아.
그래도 공룡 빨리 주라고요, 공룡 에그.
아, 공룡 에그 사실 아직 안 나왔지? 아, 아빠가.
진짜 진짜 너무한 거네.
아, 미안합니다.
진짜 너무한 거야, 이거는.
아, 죄송합니다. 자, 죄송하니까 안아주고, 무새다리!
아빠 진짜 나쁜 아이야. 아, 정말.
<laughs> 야, 마미야. 왕실 에그, 이거, 그래도, 야, 왕실 에그 4개 줬는데, 나 너무한 애가 어딨어. 아빠가 거금을 들여서.
아니, 그래도 공룡 에그 주기로 해놓고서 왕실 에그로 나한테 사기치다니.
야, 마미 속이려고 아빠가 거금을 들여 왕실 에그 4개나 사왔는데, 그러게야. 야, 아, 너무하긴 뭘 너무해.
아빠 진짜 너무해요.
야, 마미야, 근데, 우리 마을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머리 위에 막, 누구님 팬, 누구님 팬 이런 사람들 많거든?
아, 진짜인 줄 알았네. 네. 네, 나도 봤어요.
근데 왜 깨마빠님 팬은 별로 없는 걸까?
그러니까요. 저도 그거 보면서 조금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이, 그지? 마미님 팬, 대디님 팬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지?
아, 정말로 겜아빠TV 팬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당장 달려가서 안아줄 텐데.
야, 그러면 오늘 우리, 아이, 뻥치시네!
아빠 진짜 너무하네. 아빠 진짜 나 나쁜 사람으로 알고?
알았어. 아, 아니야.
진짜 너무해.
아, 죄송합니다.
나 축구할 거야.
죄송합니다. 축구 한번 때릴까요? 야, 마미야.
아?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요?
야, 캠핑장으로 따라와봐. 너 이거 몰랐지? 아, 마미야!
여기 오면 뭐가 있다는 맨날 똑같구만.
야, 우리 저번에, 야, 맨날 똑같지, 여기.
네.
그럼 맨날 우리 여기 캠핑장 오면은 마미가 여기 텐트에서 자면 벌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저기 방 안에 들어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맨날 이랬던 거 기억나?
맞아요. 아빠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안 된다 그러고.
야, 안 된다 그랬는데 지금 200원 있어가지고 아빠가 200원을 딱 사가지고 딱 들어가려고 했었거든?
그랬는데.
근데 굳이 이렇게 돈 내고 들어갈 필요가 없던 거였어.
어떤 건데요?
야, 여기 취침 누르면 아빠 들어왔지?
어떻게 하는 거지? 궁금하네. 뭐야?
야, 일로 가까이 와서 취침 눌러봐.
저 어떻게.
그거 봐.
되네, 되네.
야, 여기 막 마시멜로도 먹으면서 우리 둘이 공짜를.
내 니콘이.
근데 이게 공짜로 우리 써도 되는 거야, 마미야?
이거 너무 그런 건가?
이거 캠핑장 사장님한테 걸리면 우리 막, 아유, 왜 그러셨어요? 아유, 그러시면 안 돼.
벌금 내세요! 벌금! 막 이러면 어떡해요?
벌금 내세요, 벌금! 이러면은, 아유, 죄송합니다. 저희는 몰랐습니다. 이러면 되지 않을까?
니콘이도 들어왔다. 우와.
야, 니코니는 뭐야? 니코니 어떻게 들어왔어?
그냥 제가 들어오니까 들어왔던데요.
야, 여기서 나갈 때는 이게 조심해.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봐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어떻게 나가냐면, 자, 여기 문 좀 한번 닦아볼까? 나왔지?
어?
한번 딱, 나왔지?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laughs> 야, 완전 신기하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자, 아빠가, 야, 마미야, 그렇게 들어가지 말고 나와봐.
왜요?
나와봐, 잘 봐.
네?
자, 아빠가 마미의 마술을 써가지고, 마미 어딨어? 나와보라니까?
<laughs> 들켰다.
<laughs> 자, 봐. 자, 구리구리 통통통, 구리구리 통통통, 마미가 집으로 들어가라! 들어갔지?
뭐야?
하하하, 아빠의 마술이지?
완전 신기해.
<laughs> 야, 신기하긴 뭘 신기해.
완전 신기해, 아빠.
야, 신기하긴 뭘 신기해.
진짜 마술 같다.
아이고, 아이고, 졸리네. 아이고, 졸려. 야, 아빠 그럼 여기서 좀 자도 되는 거니?
저도 여기서 자도 돼요?
야, 맞다. 아, 그 잘 때가 아니고, 마미야, 우리 아빠 할 거 있었잖아.
뭔데요?
우리 그 위에 깨마빠님 팬, 마미님 팬, 대디님 팬 찾으러 다니기로 했잖아.
아, 맞다, 맞다.
그러면은 사람들 많은 우리 옆 동네로 한번 가볼까?
가볼까?
자, 고고고!
고고고.
자, 마미야, 옆 동네 왔지?
봤지?
야, 마미야, 너 안 씻고 왔니? 아, 또 냄새가 좀 나는디? 아, 우리 니콘이도 냄새가 좀 나는디?
아니거든요. 어?
이분은 왜 갑자기 핵주먹 복서가 아빠한테 시비를 거는디?
유니콘 제 거 아닌데요? 저는 니콘인데요?
저분 거구나. 저분 거 같이 마미랑 똑같은 냄새 나가지고 아빠는 마미 건지 알았지. 어이, 복서님 왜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죠?
뭐지? 왜 허리지?
에, 복서님인가요?
왜 허린 거지?
대박? 뭐가 대박인 거죠?
맞아, 맞아. 나 떨어졌다.
복서님, 복서님! 복서님 옷도 엄청 좋은 거 입는다.
아빠 저거 봐요. 저 사람은 누구님 팬인데 우리는 하나도 없고.
왜? 아, 교생님 팬이네. 야, 깨마빠님 팬은 왜 없는 거야?
응. 없는 거야.
아이,
진짜 너무, 아이고, 아빠, 저 밟혔죠?
어딨어, 어딨어?
쓰러졌었어요.
쓰러졌어?
네.
개아빠래! 아빠 보고! 아, 개아빠.
아, 뭐야.
우리 알아본다!
개아빠 아닌데? 어? 근데 우리 팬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알아보시는 거지? 개아빠! 왜 자꾸 개아빠를. <laughs> 아, 저는, 안녕하세요.
개아빠 아닙니다.
저는 개마빠입니다.
개마빠입니다.
안녕하세요.
개아빠는 아닙니다.
팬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서 머리 위에 말투가 이상하다는데? 아, 아빠 원래 말투가 이러지 않니?
아빠 뭐가 변했나요?
이상하다. 자, 4층은 물러가래. 아, 일단은, 마미 안 마미 안 와보는 게 소원이라고 했다면서, 막, 안고 막 점프 뛰고 막, 야, 마미야, 너 어지럽지 않니?
감사합니다. 아니요, 팬이에요.
야, 아빠한테 막 테스트를 간대. 어떡하지?
뭐지?
아, 일단, 네. 아, 어떻게, 아, 갑자기, 퀴즈야? 갑자기? 아, 자, 레고니, 레고니가 지금, 작아가지고, 제가, 딴 데서 키우고 있는데 어떡하지?
야, 빨리 마미야!
니코니, 네온 니코니는 여기 있는데.
니코니! 야, 니코니 타! 니코니 타라고!
네, 네온 니코니는.
자, 네온 레고니. 저분 진짜 완전 팬인가봐. 그지?
네온 니코니인데?
자, 네온 니코니. 아, 레고니는 지금 없어요. 레고니는 지금 없어요.
아빠, 사칭으로. 우리 힘들겠다.
이런.
어떡해.
그러게.
아빠, 어떡해요, 우리 아빠.
우리 큰일 났네.
우리 다른 서버 가볼까요?
그럼 다음 그럼 사칭. 죄송합니다. 사칭 아닌데.
사칭 아니에요.
제가 나중에는 꼭 레고, 아이고, 슬픈 척 하죠. 슬픈 척 좀 하자, 맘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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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겜아빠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마미는 진짜라는데 왜 저희를 왜 몰라주시는 거죠? 아, 다음번에 레고니 꼭 챙겨야겠다, 그지?
그러면 되겠다.
야, 여러분, 나중에는 머리 위에다가 겜아빠 팬으로 좀 해주세요.
팬으로 꼭 해주세요. 누가 저를 데려가요, 아빠?
야, 마미야, 옆 동네로 다시 가자. 오, 복서님이다!
아빠!
야, 복서님한테 잡혀가면 안 돼.
아빠!
저분 완전 근육질이더라고. 그러면 옆 동네로 고고고.
고고고!
마미야, 옆 동네 도착했지?
도착했지.
자, 게임이라고 써있어서 아빠는 아빠 팬인 줄 알았네.
그러게.
<laughs> 게임 세상 TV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돌아다니면은, 저, 캥거루 새싹, 뭐야. 깜짝이야.
부자 계시고.
교생님 팬 또 계시네.
아, 좋겠다.
야, 교생님 팬은 엄청 많다. 그지? 방금 전에 거기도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또? 왜?
뭐지?
왜? 또 사칭?
뭐지?
아, 사칭 아닌데요.
저희 4층에 그래도 꽤 있나봐요.
아, 그러게? 이분은 민또님 팬이구나.
우와.
야, 민또님 팬이고, 여기 교생 민또님 팬도 계시고, 우리는 겜아빠는 팬이 없고,
좋겠다. 겜아빠는 그냥 없고,
우리도 이벤트를 자주 할까봐.
쓸쓸하고,
쓸쓸하고, 춥고, 더 여름인데 춥고,
우리 좋아해주는 사람은 없고,
없고, 우리 봤는데 자꾸 사칭이라고 하고, 짝퉁이라고 하고. <laughs> 야, 6분이나 만났대.
그래도 너무너무 좋아해요.
우와, 야, 그래도 우리 사칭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도 그래도 좀, 사람들이 좀 그래도, 저 뭐야?
인기?
아니, 마미야.
왜요?
저 위에 춤추는 거 뭐야? 사람이야?
어디요?
여기 위에, 아이스크림차 위에 악당 막 춤추고 있잖아.
어머, 저게 뭐야?
그러니까, 야, 왜 이렇게 커?
초록색이 저게 뭐야?
뭐야? 뭐야?
아빠 큰 물약 먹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봐. 아, 완전 크다. 우와, 대단.
진짜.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참.
아, 맞다.
야, 마미야. 그러면은, 우리 그거 하자. 안 되겠다. 이벤트 해야 될 것 같아.
이벤트예요. 우리도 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그래, 머리 위에, 그래, 우리,
우리 엄청 사랑해주는 우리 팬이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아빠.
아빠도 아빠 말하는데 자꾸 마미가 말하느라고 아빠가 대답을 못하고 있지.
그렇죠.
자, 우리도 계속 돌아다니면서, 서버를 돌아다니면서 머리 위에다가 겜아빠님 팬이나 이런 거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막 알림 설정 해놓으면은 우리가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렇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죠.
선물을 주는 거지. 이벤트지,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공지가 나가는 거죠.
그치? 그러면은 우리 공룡 에그 나와가지고 아빠 23만원 있으니까 이거 다 털어가지고 아주 팬분들한테 아주 싹 돌리면은 팬분들이 티라노사우루스 빵 나오고 익룡 빵 나와가지고 아빠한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기분 엄청 좋겠지?
다 같이, 다 같이 좋은 거 있는 거다, 다 같이.
그치 맞아. 아빠 팬분들은 다 부자가 되는 거지 그럼?
부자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맘이야, 일단 이거를 빨리 집에 가서 올린 다음에 이 영상을 빨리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서버를 타가지고 이제 막 교생님 팬, 민또님 팬 이런 식으로 머리에 위에 써있는 거, 그런 분들 만나면은 빨리 아이템하고 이런 거 좋은 거 많이 많이 드리지, 알았지?
네. 영상 빨리 올리고. 네. 네, 준비해놔요.
그러면 여러분, 자, 인사하고 가야지, 마지막으로. 자, 아이고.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지만 저희는 즐겁게 갈게요. 랄라라, 갑니다, 갑니다, 안녕.
랄랄라, 랄랄라.